자, 비트코인 이 흐름 전형적인 개미털기 패턴입니다. 가격은 계속해서 눌리는데 거래량도 줄어들고 있고 바로 세력이 쫙 끌어 한번 올렸다가 다시 한번 아래로 던져버리는 그런 함정 신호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비트코인이 앞으로 하락이 다가온다면 찍을 수 있는 최저점, 그리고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 그 해당 트리거 시점, 그리고 2차 폭락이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반등 구간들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걸 모르시면요, 반등이 온다고 해도 여러분들은 또 한번 추격 매매 하시다가 또 한번 물리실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를 책임지고 있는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입니다. 자, 제가 영상 만드는데 또 준비하는데 3시간 정도가 걸리죠. 저희 숏포지션으로 계속 수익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응원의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현재 상황 및 제 관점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빗각을 계속해서 지키지 못하고 내려오고 있고 상승을 하듯 이런 식으로 거짓 상승 보여주고 있지만 명백하게 오래전부터 유지하고 있는 이 extended 빗각이 있습니다. 해당 빗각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고점과 변곡점을 맞고 내려오는 빗각인데 계속해서 이런 캔들의 지지와 저항이 되어줬기 때문에 이번 상승장에 있어서도 만약 다시 올라간다면 여기를 뚫고 올라가서 여기에서 지지를 받아야만이 상승의 기조로 돌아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여전히 저는 하방에 대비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리가 어떤 트리거를 기점으로 봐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 아직까지 숏 포지션에 홀딩 중이며 해당 숏 포지션은 제가 112599에서 1차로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를 드렸고 두 번째는 108322에서 여러분들에게 두 번째 추가 매수 신호를 드렸습니다. 해당 매수 신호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제 코인 개인 스터디룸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고 제 영상을 보셨던 유튜브에서도 계속해서 이러한 빗각을 맞았을 때 우리가 숏을 내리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이 구간 숏으로 홀딩 중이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만약 이런 상승 트리거가 나온다면 이 구간에 대해서는 익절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 계속해서 코인 스터디룸 상시 보시면서 제 관점 공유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 오늘 관점은 무엇인가? 저는 여전히 이 구간을 넘지 못하고 빗각을 타고 내려간다면 해당 빗각에서 저점을 깨는 순간 다시 한번 2차 폭락이 시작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2차 폭락을 가져갈 수 있는 그 트리거 구간을 알아야 되는데요. 저는 첫 번째로 오늘 그 트리거 구간을 이 두 가지 청산 heatmap을 통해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비트코인 심볼, 그 다음 24시간 기준으로 해서 코인글래스에서 볼 수 있는 청산 heatmap입니다. 청산 heatmap은 보통 이 색깔로 많이 보시는데 저는 핑크색을 이용하고 있고요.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아래 위로 청산 물량이 모여 있는데 아래쪽이 조금 더 가깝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구간에 닿았을 때 어디서부터 색깔이 있는 101.367부터 연쇄적으로 청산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럼 이 남색 구간이 오기 전에 끝날 텐데 101.2K까지는 쭈쭈쭉 터질 수 있다는 거겠죠. 그럼 여기 있는 사람들은 뭐죠? 롱 포지션에 건 사람들이 가격이 하락했을 때 청산을 당한다는 것이겠죠. 근데 여기에서 만약 공포 구간으로 들어서서 사람들이 한순간에 매도세를 탁 하고 조금만 더 걸어버린다면 이러한 남색 구간까지 순간에 뚫어버리면서 연쇄적으로 여기까지 우리가 한 방에 뚫릴 수 있는 장이 나온다. 근데 여기가 어디냐? 100.7K고 그 아래에 있는 100.6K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럼 100.6K가 어딘지 봤더니 우리가 청산되는 자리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왔을 때 해당 캔들의 몸통 부분이 있는 곳입니다. 근데 보통 이 구간까지 내려왔다고 보면 저는 지금 요 구간에서 와리가리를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구간에서 청산 물량이 잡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한순간에 이 구간이 터지면 어떻게 된다? 지금 double top 모양과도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가 아래서부터 올라온 건 아니지만 요런 넥라인이나 요런 빗각들을 뚫는 순간에 순간적으로 매도세가 터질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거에 대처해서 내릴 수 있는 실전 매매 꿀팁이 있습니다. 자, 바로 그 실전 매매 꿀팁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빗각을 어떻게 만드는지 아셔야 됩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 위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빗각을 그리기 위해서는 기준이 되는 추세를 하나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저는 4월 9일과 6월 22일의 저점을 가지고 추세를 만들었고, 이것은 저점과 저점을 연결했을 때 고점을 구할 수 있는 패턴이다라는 형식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랬을 때 어쨌든 우리는 이번 하락장에 대한 지지와 저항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시즌의 첫 번째 신고점이었던 이전의 최저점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 최저점이 바로 이번 추세, 기준이 되는 추세를 만들었던 저점의 두 번째 저점, 6월 22일의 저점이고요. 이 구간과 이 하락장의 유의미한 저점들을 이어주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처음 보시면 유의미한 저점이 뭔지 모른다. 그러니 4시간봉에 가서 짧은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보통 이러한 트럼프의 패닉 셀 같은 것들이 없다면 대부분 하락은 무엇 한다? 계단식 하락을 합니다. 자, 근데 이런 계단식 하락에서 여러분들이 참 많이 물리시죠? 왜? 이렇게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 갑작스럽게 올려주는 구간들이 나옵니다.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 뭐라 생각하시죠? 아, 다시 반등하는구나. 그래서 들어갔다가 쪼르륵 내려와서 물려버리는 거죠. 자, 그래서 요런 구간들을 반등 구간을 만들면서 개미들의 유동성을 먹은 이러한 구간들을 모두 연결해 줍니다.
그런 저점들을 연결했을 때 우리가 저점, 저점, 그럼 고점이 나온다의 패턴을 볼 수 있는 거죠. 자, 요거 하나만 보자면요. 저점을 이었더니 뭐가 나왔다? 고점이 나온다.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죠. 저점을 이었더니 뭐가 나온다? 고점이 나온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으로 실전 매매 꿀팁을 가져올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셔도 잘 모르는 분들이 있으니 쉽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이 빗각에는 한 가지 정말 중요한 패턴이 있습니다. 지지를 받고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간다? 이전 빗각까지 올라간다. 자, 그럼 이전 빗각에서 바로 쭉 올리는 게 아니라 어떻다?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어디까지 올라간다? 이전 빗각까지 올라간다. 섹션마다 모든 지지와 저항을 테스트를 하고 얘가 한 구역씩 올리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반대로 내려갈 때는 저항을 맞았고 어디까지? 그 다음 빗각까지 내려간다. 자, 근데 또 한 번 내려가더니 지지를 받고 다시 저항을 맞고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들은 모두 다 패턴을 가지고 움직인다는 거죠. 근데 이런 구간에서 보시면 딱 맞게 안 내려가는데요. 당연하겠죠. 여기 중국 관세에 빚 맞았던 곳입니다. 자, 트럼프 말 한마디에 지지저항 테스트할 겨를이 없겠죠. 하지만 이런 구간을 보시면 모두 다 지지저항을 테스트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진입가와 목표가로 설정해 볼 수 있다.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 제가 아까 내려드렸던 스터디룸을 복습할 수 있는데요. 자, 이런 구간 같은 경우도 제가 저항을 맞고 떨어지기 때문에 숏을 내렸습니다. 명백한 하락 구간이었기 때문에 목표가 두지 않고 상시적으로 대응한다 말씀드렸고, 아직 못 들어가신 분들이 아, 들어가고 싶어요 라고 하시길래 요 빗각에서 저항을 한 번 더 맞았을 때 여러분에게 추가 신호 드렸고요. 그랬을 때 아래로 떨어지면서 계속해서 여기에 대한 값 홀딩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게 우리 실전 매매의 엄청난 꿀팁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상승장을 보시는 분들, 오늘 만약 상승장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구간 기억하시죠? 이 고점부터 변곡점을 타고 내려온 이 지지저항 구간, 여기를 넘기 전까지는 어림도 없을 테니 여기 넘고 나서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떨어졌을 때 어디서 반등하는가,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계속해서 비트코인이 하락하는 장을 너무나 많이 봤어요. 사람들이 이때마다 뭐라고 했죠? 비트코인은 끝났다고 했습니다. 근데 비트코인 결국엔 어떻게 됐나요? 결론적으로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상승을 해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 비트코인이 이번에 떨어지더라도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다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디서 반등할지를 미리 캐치할 수 있는 사람만이 이번이야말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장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첫 번째 반등 지점인데요. 자, 이 추세는요, 지금 눈치 빠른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각 연도의 신고점들을 이어서 만든 추세선입니다. 자, 그리고 이 추세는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바로 요 추세를 지지받고 넘었을 때 첫 번째 신고점이 나온다는 것이죠. 이번 연도도 마찬가지죠. 대신 이와 반대로 해당 추세, 이전 연도의 추세를 이탈했을 때는 하락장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연도도 마찬가지죠. 여기 이탈하기 무섭게 하락장이 등장하고 있다. 근데 지금 차트를 보시면 21년도의 추세와 굉장히 가까워지고 있다. 그러니 이 추세를 넘었을 때는 2차 하락장이 시작된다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강력한 지지반등 구간을 형성하고 있으므로 여기에서 첫 번째 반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이 구간 같은 경우는 특히나 다른 것도 아닌 이런 주봉의 FVG까지 가지고 오고 있고 하단선인데 하단선은 아직 깨진 적이 없어서 지지저항이 꽤나 강력할 것이다. 또한 날봉에서도 또 하나 FVG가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반등장으로 한번 첫 번째 기대해보기 좋은 97에서 98K 부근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 내려간다면 우리 이전 저점이었던 98.1K를 깨고 올릴 것이기 때문에 98.1보다는 조금 낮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일목구름을 보셔야 되는데요. 일목구름은 트레이딩뷰에서 이치모쿠 그리고 누르셔서 Leading Span AB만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자, 일목구름의 특징은요. 우선적으로 초록색 선이 위에 있다면 이 구름은 상승장을 이끄는 양운이라고 부르고 있고 핑크색 선이 위에 있다면 하락장으로 이끄는 음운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이즈가 조금 커서 그런데 확대를 해보면 구름의 두께가 두꺼울수록 캔들은 뚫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강력한 매수세나 매도세가 동반이 돼야 되고요. 보통 이러한 매수 매도가 나오려면 이슈가 동반되거나 세력의 움직임이 같이 움직여줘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목구름의 정말 중요한 특징은 이격이 벌어질수록 다시 한번 구름으로 캔들을 갖다 붙이려는 습성이 있고 프랙탈 기법으로는 2022년도에 한번 붙었죠. 지금 1년마다 붙이고 있습니다. 23년도에 또 한번 붙였죠. 24년도에 또 한번 붙였다. 근데 아직 25년도에는 붙인 장이 없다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25년 4월 이때 붙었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 이때 자체적으로 금리 인하 시즌이 다가오면서 우리가 상승장을 맞이했기 때문에 지금 다시 이 이격을 붙이러 가는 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 여기서 우리가 버텨주면서 이격을 붙인다고 해서 여기에 갖다 붙여도 아까 제가 말한 98K 부근을 생각하고 있고 만약 FVG를 동반하면서 이 구간을 뚫고 내려온다면 그 아래 기준인 이전 시즌 캔들의 저항선 바로 93K 부근을 함께 건드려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두 번째 반등 구간을 93K로 보고 있는데요. 이곳은 이전 캔들에서도 지지를 받고 올라갔고 그 다음 일목구름에 이격이 붙을 수 있는 유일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 구간도 저는 꽤나 유의미한 반등 구간으로 두 번째 짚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날봉인데요. 우리가 날봉에서 봤을 때 만약 이 구간을 모두 뚫고 내려온다고 했다면 우리가 21년도 추세를 뚫고 내려왔던 이전 하락장을 한번 보셔야 됩니다. 그랬을 때 이 하락장과 더불어서 계속해서 뚫지 못하는 구간이 88K에 형성이 되어 있다. 근데 이 구간을 확대해서 보면 정말 지독하게도 뚫지 못하는 구간이 형성되어 있고 여기를 뚫기 무섭게 지지를 받고 장대 양봉이 떴다는 거죠. 자, 이건 무슨 말입니까? 자, 장대 양봉이 떴다는 것은 우리가 저기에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다는 것이기 때문에 아래로 떨어지면서 이곳에서 강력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이곳에는 또 하나의 FVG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곱하기 2배 이상의 지지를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로 하락 반등 지점을 나누고 있고요. 이 세 가지에 대비해서 근거한다면 우리가 충분히 아래로 폭락장 2차가 터지더라도 다시 한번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구간 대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승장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해당 추세를 넘었을 때, 그 다음 이 추세를 넘고 나서도 빗각을 타면서 지지저항을 뚫어줘야 되는 이런 장이 형성이 될 겁니다. 그러니 이런 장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해당 타점에 대해서 조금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 대응 제가 아까 봤던 개인 스터디룸 통해서도 계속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이 스터디룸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스터디룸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제가 들어가는 관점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고 아래쪽에서 수익 낸 것까지 모두 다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 외에도 차트 분석까지 실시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왜 들어가는지에 대한 의문을 가지지 않고 공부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제 같은 경우도 자, 무패 수익률 보여주면서 저희 모두 좋은 수익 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 수익을 내신 분들은 댓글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저희 스터디룸 같은 경우 고정 댓글과 이런 더보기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링크 눌러주시면 1번에 실시간 스터디룸 무료 신청이 있고 가끔 상담에 대해서 여쭤보시는데 상담은 거래소나 평단가를 함께 보내주셔야 시간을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자 필요하신 거 선택하셔서 아래에 작성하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근데 내가 구글 폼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010-8179-6630 문자 뭐 스터디룸은 스터디룸, 상담은 상담, 방금 보셨던 차트 복부 지지는 뭐 차트 요런 식으로 필요하신 거 정리하셔서 보내주시면 제가 맞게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장 정리를 하면 저는 결국 여전히 하방 대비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 날봉을 기준으로 봤을 때 저는 충분히 이 저점들을 깨고 내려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저점을 깨기 전에 이전 저점이었던 6월 22일의 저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이렇게 올라간다면 이 저점을 깨고 올라가는 장이 형성되지 않을까라는 감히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들도 그러니 롱을 꼭 타셔야겠다면 완벽한 트리거, 그리고 올라가더라도 저항을 맞았을 때 다시 한번 매도 혹은 익절 바르게 하고 내려올 수 있는 그런 심장을 가지고 요번 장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지금부터 계속해서 스터디룸 통해서 1대1 전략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